안녕하세요.
또 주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야, 순간이동들을 하시나? 여기 처음 제 보는 분 있어요?
여기.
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젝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저희가 20주년 저희 다큐 영화를 이어서 이렇게 2019 젝키 빌라라는 영상을 가지고 또 이렇게 극장에서 여러분들 앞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수원 씨?
예. 힘드시죠? 뭐 타고 오셨나요?
지하철이요.
아, 지하철 타고 이렇게 바로 올 수가 있어요?
네.
아, 미리 동선을 다 파악해 놓으셨군요.
네.
아무튼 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, 여기서 보시다가 마지막 칸에서 전체 다 이제 보시고 들어가시는 거예요? 아, 다 다르겠죠? 네. 아무튼 <laughs> 네?
아, 보셔야죠. 영화 봐야죠.
네. 봐야죠.
영화는 아닙니다. 이게 영화관에서 상영을 하지만 영화까지는 아니고 사실 뭐
네, 예능이죠, 예.
네.
예능인데 저희가 가편집본을 봤는데 1시간가량? 1시간가량 조금 넘나? 근데 저는 다운받자마자 1시간 내내 다른 일을 안 하고 계속 쭉 재생해서 봤거든요. 너무나 재밌었어요. 중간중간 약간 뭐 지루하다, 좀 뭐 로자라는 그런 게 없이 긴장감도 되게 있었고.
긴장감이 있다고요?
네, 재중이 형의 못 느끼셨어요?
긴장감이 1도 없던데요.
아, 형이 뭐 이렇게 발로 막 이런 거 할 때 있었잖아요.
아, 네.
아무튼 뭐 재밌어요. 정말 재밌습니다. 예, 마지막까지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보배입니다. 뭐, 이 작품을 평가하는
작품이요? 감사합니다.
이 작품을 평가하는 어떤 뭐 기준은 다르겠지만 저는 재미와 감동 둘 다 잡지 않았나. 7번 방의 선물과 좀 비슷한 어떤 천만 영화의 어떤 그런 퀄리티이지 않나. 그러니까 재미와 감동에서 네, 않나라는 생각을 제가 뭐 모니터를 하면서 생각해 봤고요. 빌라 영상도 재밌지만 그 뒤에 나온 거는 싱어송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함께
싱어송롱?
싱어송롱, 싱어롱이었지? 싱어롱입니다. 네, 싱어롱도 여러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
꽃향기가 좋네요.
네, 아오, 아오, 네.
쏭롱.
싱어스 재밌어?
재진이 별명이잖아요.
아, 썽롱, 싱어송롱. 네, 아무튼 그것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고, 또 저희가 이제 또 언제 또 여러분들을 뵐 수 있을까요? 내일이요? 내일, 야, 내일 좀
자연스럽게 한번 오세요. 네. 어차피 살고 있으니까 놀러 오면.
네, 자연스럽게 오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연애의 맛도 많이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잘했어?
사실상 어쨌든 저는 이 젝키빌라 이렇게 무대 인사하고 있지만 저희 젝키가 이 영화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해요. 내치지 않고 이렇게 상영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예.
내치지 않았다.
뭐 이런 걸 상영하냐 하고서 이렇게 잡상인 취급하면서 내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극장에서 이렇게 또 저희 뭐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자그마한 영상을 또 이렇게 팬들과 함께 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, 그리고 진짜 편하게 정말 재밌게 봐주셨으면 해요. 이게 또 수원이 아이디어에서 나온 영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뭔가 이 합숙하는 거에 대한 계속 꿈꿔왔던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뭐 집은 아니지만 좀 집 같은 환경에서 약간 정말 우리 멤버들이 모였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일상적인 것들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좀 많이 궁금해하지 않으실까 생각해서 이렇게 또 찍어봤습니다.
여기 뭐 이거 안 줬구나. 그렇죠? 사인펜 여기 있어요.
재진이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왜 말 끊고 그래?
나 얘기해도 돼? 아, 네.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매해 이렇게 어쩌면은 크게 어쩌면 작게 이렇게 자꾸 영상물이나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돼가지고요. 정말 감사하고요. 그러고 보면 정말 예전에 20 몇 년 전에는 이런 영상물을 만들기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 이렇게
훌륭한 제작팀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매해 좋은 영상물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또 이제 그걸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또 저희도 또 이렇게 추억이 되니까요. 뭔가 이렇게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매해마다 어떤 그런 추억을 만들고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 것 같아가지고요. 기분이 되게 좋은데 다 이게 여러분들 덕분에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제작을 할 때도 여러분들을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요. 재밌게 봐주세요. 그리고 재밌을 거예요. 저의 똥상피를 기억해주세요.
똥상피를 41살에 알게 됐어요.
네, 축하드리고요.
저희가 또 와주신 분들 뭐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 분께 작은 추억이 되고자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지금 이 자리에서 사인한 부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동 씨가 한 분 뽑아주세요.
그럴까요?
네.
I9 I9번이요.
I열의 9번. 그리고
지현이 형.
자동차는 뭐 K7이죠.
와, 완전 재밌다. K9은 안 돼?
네. 몰라, 나 K7까지밖에 몰라. K7. 네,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.
이제 들어가셔도 돼요.
네, 재밌게 봐주세요. 자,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무대 인사를 찾아뵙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진짜 나가실 때 배꼽 주워서 가세요. 네, 떨어졌을 수도 있으니까.
너무 재밌다, 멘트, 진짜. 배꼽 주워가세요.
브이로그 이렇게 하라고.
브이로그 이렇게 하라고 더빙하지 말고.
다 또, 봤어요?
아, 봤어요.
고마워.
저는 네, 아,
진짜? 진짜? 고마워. 조회수 올려줘서.
네.
진짜 너무 고마워.
네. 어쨌든 즐겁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왜 불렀어?